시작하나요? 네. 우리 이글 친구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소리가 안, 난, 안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어, 나는데. <clears throat> 자, 추석, 추석 잘 셌어요? 많이 먹었습니까? 네. 네. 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죠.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랬어요. 이제 하도 가난해서 못 먹으니까 한가위가 이제 추석인데 그때처럼 먹고 싶다 이거죠. 그때는 이제 다 몰아서 먹으니까. 가, 그렇게 가난했던 우리 조상들입니다. 음. 여보, 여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기뻐하자 한번 해보세요. 어, 기뻐하자. 기뻐하자. 여기 옆에 사람 없어. 왜 서로 그렇게 어, 기뻐하자. 기뻐하자. 네, 오늘 주제는 기뻐하자라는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우리 선생님들 그 추석을 세게 세신 분들은 아주 그냥 기뻐하기는커녕 몸과 마음이 그냥 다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이게 힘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참 명절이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 건데 요새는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다 무사히 몸과 마음이 건강하신가요? <laughs> 네. 어, 제가 이런 말을 할 주제는 아니죠. 이제 지난주에도 못 나왔어요. 어, 좀 아프더니 이게 눈이 막 쑤셔. 그래서 왜 이렇게 눈이 쑤시나 그랬더니 여기 옆구리가 막 아파. 그래서 몸을 가눌 수가 없어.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교통사고 날 때 이쪽을 많이 다쳤고, 그 전에 또 버스 안에서 급정, 서 있다가 급정거할 때 버스 안에서 넘어졌거든요. <laughs> 그때 또 여기 갈비뼈가 부러졌었어요. 여러 대가. 그랬는데 여기하고 여기 아픈 걸 보고 하, 교통사고 후유증은 정말 나의 인생과 함께 with 코로나가 아니라 with 교통사고인가 그랬어요. 아주 어, 너무 이제 그랬습니다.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온몸이 쑤시고 결린다 뭐 그런 얘기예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모든 이렇게 마음의 정서를 딱 바꾸는 날이에요. 주일이죠. 오늘은 너무 기쁜 날인데 더더군다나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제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즐겁게 살자. 예수님 잘 믿고. 네, 즐겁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기쁘고 즐거움을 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굉장히 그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이런 거를 되게 옛날에 경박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항상 뭐 이렇게 선비들이 에헤 이러면서 막 다니고 막 함부로 웃으면은 막 응? 저기 품이 없다 그러고 그런 문화 속에 살았어요. 그래서 참 되게 안 웃어요. 그래서 어, 외국 사람들이 특히 미국 사람 뭐 이런 유럽 사람들이 보고 한국 사람들은 다 화가 나 있다. 이제 그래서 지하철에 가, 아니 그 지하철 타면 더 그런다 막 이랬어요. 그랬는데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 이전에 천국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 즐거워하자 이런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보면 제가 한번 영어를 발음은 나쁘지만 읽어볼게요. Rejoice in God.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자 그런 거예요. 기뻐해라 뭐 이런 거예요. Because 이유가 있어요. 이유 없이 기뻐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저기 맹목적으로 맹신적으로 기뻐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because this is the day He has made for you. 오늘은 날이야. 굉장한 날이에요. 어떤 날이냐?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만든 그 날이라는 거예요. 이 오늘 하루는 지금 구월 이십육일이죠. 이 날은 하나님이 바로 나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선생님을 위하여 만들어주신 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시지 않았다면 지금 여기 우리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뻐하지 아니할 수 있냐 이거 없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문화는 정말 기뻐하는 문화가 충만해야 돼요. 우리 교회에 지금 다니고 계신 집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서 지금 오십 대 초반인 것 같아요. 남자, 남자 집사님인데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아버지가 엄마를 뭐 때리고, 옛날에 여러분 연탄, 연탄 그런 거 알아요? 추억의 물건 연탄? 구멍 열아홉 개 있는 십구공, 십구공 구, 아, 아셔요? 어, 뭐 이런 연탄이 있어요. 그러면 연탄을 아래하고 위하고 이렇게 해야 돼. 왜냐하면 하나가 타서 없어지기 전에 위로 쭉 올라가서 또 새로운 걸 하면서 연탄을 갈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럼 거기에 부지깽이라는 게 있어요. 구멍에다 딱 넣고 연탄을 올린 다음에 밑에 다 탄 거를 올리고 그다음에 집어넣고 또 새로운 걸 넣고, 그 거기서 나오는 그 일산화탄소라는 거는 뭐 이런 말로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옛날에 여-, 연탄 중독이 돼가지고 연탄가스에 중독돼서 신문마다 추운 겨울날 아침에 일어나면 신문에 나와. 몇 명 사망 뭐 막 이렇게 나와. 그, 그런 정도로 가난하고 어려웠던 시대예요. 근데 그 부지깽이라는 거 이렇게 딱 넣잖아요. 그렇게 달궈진다. 그래서 시뻘개요. 꼭 대장간에 있는 뭐 같아. 빨간데 그걸로 엄마를 때렸어. 그 아버지가. 때리고 지졌어. 무섭죠. 거의 살인행위. 그러니까 이제 이게 폭력이 그냥 뭐 이렇게 주먹으로 때린다. 이거는 그냥 루틴으로 하시고 특별하게 더 화가 난다. <laughs> 화가 난다. 이 세상에서 내가 안 풀리는 건 다 마누라와 그 자식들 때문이다. 막 이렇게 생각한다는 그, 그 다, 달군, 달궈진 부지깽이로 엄마를 때리고 그걸 막 지져서 막 온몸이 화상 투성이고 막 이렇게 자란 사람이에요. 그런데다가 막 아, 아빠가 사업을 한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거덜이 났어. 그래서 뿔뿔이 헤어진 거예요.
엄, 아빠는 뭐 어디 살고 뭐 엄마는 어디 살고 다 한 거예요. 이 중학생인데 중학생 때 이 집사님이 공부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리고 너무 착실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런 슬픔과 아픔이 있기 때문에 공부라도 해야 되겠다. 내가 이 생활에서 벗어나려면 공부라도 해야지. 그랬어요. 옛날에는 공부만이 유일한 길이었어. The only way라고, the only way라고 그런 거야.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교, 저기 반 친구 중에 장로님 아들이 있었는데 친하게 지냈어요. 그 친구가 좀 공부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장로님이 너무 불쌍하니까 그 우리 집에 와서 살면서 공부가 딸리는 우리 아들 좀 가르쳐 주면서 우리 집에서 살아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집을 갔어요. 그 집을 갔는데 이제 이 친구는, 이 집사님은 그때 장로가 뭔지 목사가 뭔지 전혀 모르는 불신자 가정에서 자랐는데 아버지가 장로님이라고 해서 자기는 처음에 무슨 회사에 그런 직책이 있나 그랬대. 아, 회사에 회장이 있고 뭐 있고 장로 뭐 이런 건가 보다 그랬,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게 교회였던 거야. 그래서 교회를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거기서 먹고 자고 그 친구 좀 가르쳐주면서 자기 입에 필출하면서 학교도 다니게 해주고, 그땐 중학교가 의무교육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등록금도 없는 거야. 그 등록금도 다 내주는 거예요, 장로님이. 그럼 말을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어, 목숨줄이 거기 걸려있는데. 그러니까 교회를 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된다는 건, 그래서 교회를 간 거예요. 갔는데 주일날 전에 맛보기로 토요일날 무슨 중등부 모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가기 싫었겠어. 하, 내가 가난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런 데까지 끌려가는구나. 가, 갔는데 이렇게 요 바, 요렇게 있는데 문을 딱 열었는데 거기 밖에서부터 그렇게 웃음소리가 나고 깔깔거리고 막 그랬대요. 자기는 웃어본 기억이 없는 사람이야. 어? 그런데 들어왔는데 이렇게 둘러앉아가지고 게임을 하더래. 저기 여러분 아까 게임했죠? 그런 것처럼 둘러앉아서 게임을 하면서 깔깔거리고 웃고 막 과자를 먹고 그러더래. 이 집사님은 충격이었던 거예요. 자기 인생에 그렇게 즐거워하는 얼굴을 처음 본 거야. 너무 불쌍하죠. 마음이 아파요, 진짜. 그 집사님 생각. 자기 깜짝 놀란 거야. 아, 사람들이 이렇게 즐겁고 기뻐하고 서로 좋아하고 막 웃으면서 막 그러고 막, 막 박수치고 막 이 광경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그래서 자기가 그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를 믿, 예수님을 믿게 됐다라는 간증을 이제 우리 집에 와서 한 적이 있는데, 나는 그때 듣고 세상에 싫은 게 게임인데 나는 <laughs> 그랬어. 하모님은 게임을 운동도 못하지만 게임도 못해. 그래서 I am ground 이런 거 할 때 가슴이 떨려가지고 죽을 것 같아. 나는 막 내 차례가 오면 막 어디로 도망가고 날아가고 싶어. 세상 싫은 게 게임이 언제나 걸려. 언제나 걸리고 벌칙 받아야 되고 이래서 나는 세상에 너무 싫은 게 게임이어서 아, 게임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집사님 말씀을 듣고요. 아, 게임이란 영원히 종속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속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게임했잖아요.
이거는 굉장한 즐거움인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 때 게임을 한다? 아우, 윈닝 친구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거죠. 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기쁨이 문화가 되는 거, 돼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이 바로 나를 위해서 만든 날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 아무 상관없어요. 바로 나를 위해서. 한번 자기를 가, 가리키면서 얘기해 볼까? 나를 위하여. 예, 나를 위하여예요. 예, 보면 for you 그랬어요. 나를 위하여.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기쁘고 즐거워하셔야 됩니다. 명절 증후군 남아있는 분들 즐거워하세요. 거기서 생각하면 괘씸하고 화나고 막 성질나고 막 이런 일 있을 수 있죠. 기뻐해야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기쁨 우리의 능력이자 우리의 권리이자 우리의 의무예요. 네. 그래서 우리 전, 이제 성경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셨나 한번 볼게요. 모든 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거든요. 자, 전도서 팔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이 희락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이 기쁨을, 그, 그 기쁨의 근원은 뭐냐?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 땅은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고 애를 낳을 때 고통을 겪어야 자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고통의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언제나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관계가 너무 힘들고 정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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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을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 그런, 그래요. 그런데 희락을 찬양하노니 희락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고하지만 너희가 여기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아이씨, 즐거워할 일이 있어야죠. 아주 처음에 이런 말씀 나오고, 아 진짜 이거 하나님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즐거워할 일을 나한테 만들어 주라고요? 만들어 주면 누가 안 즐거워하겠어요? 진짜? 막 그랬어. 그런데 먼저예요. 참 신기한 거는요, 하나님의 법칙은요, 먼저예요. 먼저. 너희가 나에게 가까이 오라. 내가 너희에게 가까, 너에게 가, 가까이 가리라. 이러, 이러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에도 보면 그 유명한 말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돼 있죠. 이 먼저 한다라는 게 너무 중요한 게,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그 키포인트는 누구냐? 바로 나예요. 내가 먼저, 먼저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할 일이 한 개도 없어. 감정은 마이너스 만이야. 아주 그냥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인생이야. 그래도 뭐라고요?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는 거, 마시는 거, 이 모든 것들을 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네, 내가 먼저 기뻐해 버리는 거예요. 사모님이 대학 때 그걸 배워요. 총의치. 네, 총의치라고 그걸 배워요. Full denture라고. 이가 위아래 하나도 없네. 그래서 틀니, <laughs> 이른바 틀니예요. 근데 완전 틀니야. 이가 한 개도 남은 게 없어. 잇몸밖에 없네. 이런 사람한테 끼워주는 틀니가 있어요. 그런 걸 만드는, 그런 걸 이제 제작하고 그런 이론과 이런 것들을 하는 수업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그 선생님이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그 이제 이렇게 쭉 보여주면서 이렇게 그 슬라이드, 옛날에는 이제 피피티가 아니야, 슬라이드였어요. 딸까닥 딸까닥 해서 조교가 와가지고 졸면서 <laughs> 레지던트가 그걸 넘겨요. 그러다가 두 개 한꺼번에 타닥 놀려서 혼나고 막 그랬더라. 아주 그냥 옛 시절이야, 옛 시절. 그런데 <laughs> 그런데 거기서 어떤 게 나오냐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있어요. 틀니를 만들어줄 때 이 입술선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오십 대는 약간 요래요. 예? 그리고 육십 대는 뭐 일직선인가 그래요. 칠십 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그렇게, 그러니까 사람이 노화, 노화가 되는데 오십 대는 그래도 근육이 조금 올라가, 입꼬리가. 근데 육십 대가 되면 일직선이 되다가 칠십 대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틀니를 만들 때도 여기만 너무 칠십 대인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이른바 조커 같은 거죠. 그러면서 그 라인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사모님은 그때 그, 그 슬라이드를 보여, 봤던 기억이 너무 생생한 거야. 아, 늙으면 이거를, <laughs> 입꼬리를 끌어당길 힘도 없구나. 입꼬리 우리 끌어당길 때 뭐 할 때 끌어당겨요? 웃을 때잖아. 웃을 때, 응? 이렇게 웃을 때 이게 올라, 어머, 나이가 들면 중력과 이하 등등 피부의 처짐과 모든 게 합쳐서 다 웃을 기운도 없는 거구나 그랬어요. 그런데 중력을 거스리고 피부의 탄력을 거스리는 무기가 있었으니 그게 즐거움입니다. 그럼 웃을 수 있다는 거예요. 웃어보세요. 한번 웃어볼까요? 마스크 썼지만 한번 속에서 웃어봅시다. 네. 예, 사모님이 교정을 이렇게 치료하잖아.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치료 목표에 뭐 마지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목표 중에 하나가 아름다운 웃음, 뷰티풀 스마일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웃을 때 이게 올라가면서 라인이 이렇게 이쁘게, 그 정도로 웃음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웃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화가 중에, 우리나라 화가 중에 이순근이라는 화가를 좋아합니다. 아, 뭐 그림이 뭐 굉장히 좋다 뭐 이런 것보다는요, 이걸 볼 때마다 즐거워 아니할 수 없어. 한번 볼까요? 아우, 정말 앞니가 저렇게 다 보이게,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앞니가 다 이렇게 보이게, 보이게 웃는 거는 너무 힘든 과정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다 처져가지고 인중도 다 처지고 이래서 입을 다 보이면서 이렇게 웃는 건 사실은 불가능한 <laughs> 일이야. 그렇지만 저 웃는 모습을 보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지잖아. 이게 우리의 문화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슬픈 일이 있어. 지금 아우 뭐 앞뒤를 봐도 다 캄캄해 그냥 땅하고 하늘하고 딱 붙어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정도의 심정이 돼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날을 주셨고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생명을 주셨고. 아멘? 아멘? 네. 그걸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능력, 기쁨이다. 그걸 내가 먼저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그럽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사 절에서 오 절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랬어요. 저게 사 장 오 절, 사, 아니 사 절, 사 절하고 오 절이 다 된 건지 아니면 사 절만 된 건지 정확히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체크 좀 해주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게 선하대. 그럼 바퀴벌레도요? 네, 바퀴벌레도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내 어려운 환경도 이런 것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우, 이런 능력은 없어요, 세상에. 이런 능력을 갖추는 사람은요, 예수 믿는 분, 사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니라 그랬어요. 내가 기도하고 감사하면, 마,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면 그것도 다 선하여진다는 거예요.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버릴 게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버릴 게 없는 게 어딨어. 그 친구들끼리 하는 얘기, 얘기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이렇게 좋고 막 그런 친구들한테 어머 쟤는 버릴 게 없어. 쟤는 성격도 좋고 막 뭐도 반찬 같은 것도 잘 만들고 뭐도 하고 뭐도 어우 쟤는 버릴 게 없어. 그래, 그러면서 그러, 서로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우 나는 취할 게 없어. <laughs> 내가 그래서 어, 다 버려야 돼. 나는 통째로 버려야 돼. 어, 통째로 버려야 돼. 난 정말 취할 게 없네. 내가 그랬어요. 장난으로. 어. 이렇게 맨날 셀프 디스를 하면서 <laughs> 살고 있어요. 근데 그런데 정말 감사함으로 하면 버릴 게 없다는 거예요. 내 가족도, 우리 나라도, 이 교회도, 이 환경도, 이 학교도 모든 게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놀라운 능력이에요. 다 버리고 싶은데, 다 어딘가 날아가고 싶잖아. 다 버리고 어딘가 떠나고 싶잖아. 그런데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능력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막 이렇게 그 무슨 저 이번에 아프가니스탄 사람도 오고 그러고 뭐 우리나라에 이제 뭐 많은 그 이슬람 무슬림들이 막 오니까 할랄 식품이 굉장히 인기를 끌잖아요. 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정결하지 않다고. 뭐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구약엔 물론 돼지고기 먹지 말라고 돼 있어요. 뭐 이렇게 굽이 어떻게 되고 뭐. 근데 그때 당시는 굉장히 위생 상태가 안 좋고 또 냉장시설 같은 게 없고 뭐 이러니까 돼지고기가 실, 빨리 부패하기 때문에 먹으면 식중독이나 이런 게 걸릴 수 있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정한 율법 같은 건데 이제까지도 이제 그걸 지키는 거죠. 뭐 지키는 거에 대해서는 뭐, 뭐 할 말은 없지만 그런 거를 마치 굉장히 그 뭐라 그러나 채식주의자들도 그러죠. 동물이나 이런 생물들을 굉장히 사랑해서 막 그런 것처럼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사모님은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이런 거예요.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하나님 주신 거 뭐 내가 다 알아서 먹지 뭐. 그렇다고 안 먹는 사람 친구 중에 비건이 있어요. 친한, 제일 친한 친구인데 그 친구가 안 먹는다고 해서 저 뭐라 그러지 않아요. 그래, 걔가 안 먹으니까 걔랑 밥 먹을 때는 걔가 먹는 걸 먹어요. 근데 <laughs> 먹는 걸 먹어요. 그런데 버릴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럼 또 이러는 거야. 이런 친구에서 마약은요? 담배는요? 아유 정말 답을 알면서 왜 그래 정말. 그런 거 보면 아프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상을 보겠습니다. 상. 아우, 정말 저 상 속으로 들어가고 싶네. 어? 상으로 들어가고 싶어. 그게 제 전라남도인가 전라북도의 뭐 상차림인데 그 중에 이제 더 많은데 막 삼십 몇 첩도 있고 그런데 정말 그 저 설교하다가 저소로 들어갈까 봐, 네, 저 정도에서 했어요. 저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어느 게 정결하고 어느 게 정결하지 않은 게 없다라는 거예요. 너 이거 마음껏 먹으라는 거예요. 술은요, 그런 말을 하지 말고 어, 뭐 나오는 게 있어요. 술, 마약, 담배 나오는 거 있는데 그거는 알아서 정리하세요. 어, 그런 것까지 얘기하면 안 되지. 자, 이러면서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선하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여러분, 날이 갈수록 나한테 무슨 장애가 있어요. 내가 조금 어디가 좀 딸려요. 좀 문제가 있어요. 그걸 감사함으로 받으면 나에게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요, 아 그렇게 되면 좋, 좋겠, 좋을 수도 있고 뭐 조금 좀 낫지 않겠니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너에게 복이 된다 그러셨으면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팩트예요. 믿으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 전에 우리가 다 즐길 수 있어요. 다 즐기는데 오늘 굉장히 길어지네. 길어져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성경 구절이 나오는데 요것은 내가 읽지 않고 얘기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까 뭐, 뭐였죠? 즐겁게 살자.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 잘 믿고. 먼저예요. 먼저. 뭐든지 먼저. 뭐, 누굴 잘 믿어야 돼요? 그렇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그분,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그분 예수님을 잘 믿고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의 세상 살아있는 동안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받으면서 즐겁게 살자. 아멘. 네, 즐겁게 삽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의 문화가 돼야 됩니다. 아멘. 우리 이글의 문화가 돼야 됩니다. 네, 아까 게임할 때 보니까 우리 김현 선생님, 우리 김미경 선생님 바닥에 앉으실 때 걱정됐어요. 어우, 발딱 일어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와, 나는 그렇게 몸이 잽싼지 몰랐어요. 아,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네, 네. 어우, 잽싸게 일어나서 몸을 틀고 그걸 향해서 돌진하는데 와, 멋있었어요. 네, 이렇게 즐겁게 사는 겁니다. 이글 선생님들은 참 동안이에요. 왜냐? 여러분들과 함께 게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러니까 늙을 새가 없네. 아, 정말 우리 선생님들 다 복인 줄 아세요. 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즐겁게 살자. 크게 외치겠습니다. 즐겁게 살자. 즐겁게 살자. 네, 아멘. 네, 일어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어, 할렐루야 선창 두 번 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 엄마 아빠, 예? 첫째 엄마 아빠, 우리 선생님, 뭐 이하 등등, 동생, 뭐 이하 등등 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다잖아. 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 많이, 기도 열심히 하세요, 우리 선생님, 우리 친구들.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놀라운 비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는 내 인생. 모두가 볼 때는 내 인생이 버릴 것 투성이고 아무것도 취할 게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모든 것이 다 귀하고 귀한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귀하고 우리 부모가 귀하고 우리 가정이 귀하고 우리 학교가 귀하고 우리 교회가 귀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할 때 우리 친구들 개인 개인과 우리 선생님들 개인 개인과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교회의 문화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즐거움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뭐 준비하신 모든 복을 쏟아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